여보, 장어 왔네. 민물장어를 보내셨네. 장어하고 상추가 이제 마지막이에요. 상추 이제 심어야 되겠네 또. 달콤 소스도 왔고 매콤 소스도 왔고 이렇네. 크다 커. 우와. 장어를 넣어서 이제 푹 끓여야죠. 마늘도 듬뿍 넣고요. 생강. 많이 넣지 말고 살짝 또 간을 좀 하고요. 장어탕 이봐. 오, 맛있겠다. 자, 숙주나물도 숙주를 넣으면 맛있죠. 후추. 팽이버섯은 기호에 맞게 뭐 버섯 종류는 아주 좀 우린 제빛가루는 취향껏. 간장, 설탕을 솔찬히 넣고 식초, 소금구이도 조금 해서 먹고. 한번 볼게요. 다 보내. 아하, 이거 좀 느끼할 것 같기도 하고. 먹어봐. 콘소스, 간장. 아이고야, 양이 어마무시하네. 많이도 보내셨네. 밥은 조금만 먹어야 되겠다. 장어를 많이 먹어야 돼. 어이구야. 밥 장어 아니야. 응? 안녕하세요, 동주님들.
안녕하세요, 동님님들.
<laughs> 저희는 오늘 장어 한 상을 대령했습니다. 저희 경주에 사는 아인 지인분이 이렇게 몸 빨리 회복하라고 이렇게 귀한 장어를 보내주셨네요.
형님이
<laughs> 당신이 많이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저희는 오늘 뭐 텃밭에 가서 다 정리도 하고 마지막 상추도 이렇게 뜯고 깻잎도 따가지고 와서 이렇게 힘을 내야겠어요, 여보.
어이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맛있게 드시고 힘냈어요.
하여튼 또 이렇게 보내주신 형님한테도 감사하고, 예, 잘 먹겠습니다.
네, 너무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고 힘낼게요.
예. 소금구이.
요거는 간장으로 한 달콤한, 이거 소스까지 다 왔어. 요거는 매콤한 양념. 요건 그냥 소금구이로 했어요, 내가.
요거는 틀리네.
요거는 장어탕. 한 마리는 세 마리가 왔는데 한 마리가 어마어마하게 커. 이건 장어탕.
탕인데 이거는 통으로 했네.
이거는 그냥 통으로 넣은 장어탕이에요. 이것도 먹어봐. 엄청 별미예요.
너무 고생한 당신. 어때? 맛있어? 자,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
맛있어. 난 소금구이 하나 먹어봐야지. 크네. <laughs>
백마강에. 이게 백마강에서 왔더라고.
그래, 백마강, 여보.
고요한 달밤에.
자, 내가 당신 꼬리, 그렇지.
꼬리?
꼬리 먹어야지, 당신.
백마강.
응?
근데 옛날에 나 웃기는 일이 있었어.
응. 응. 백마강에서?
아니야.
그럼.
이게 둥지님들 이게 누가 풍천장어 먹으러 가자고 막 풍천장어 맛있다고.
풍천. 응.
나 진짜 풍천이라는 그 지역이 있는 줄 알았어.
자, 그렇게 생각하지. 맞아.
근데 그 지역이 풍천장어라는 뜻이 아니고 이제 민물하고 바닷물이 만나는 그 하구 강둑에, 예. 그래서 풍천장어래.
그래서 힘이 센가? 거기 장어가?
아.
맛있나? 왜 꼬리를 먹어야 된다, 여보?
이렇게 힘을 쓰잖아.
아, 꼬리에서 힘이 다 나오니까.
여기야.
그래, 여기 꼬리 또 있어요, 여보. 당신 다 먹어. 먹고 힘내요.
그럼 된장 풀었어?
된장도 살짝 풀고.
좀 특이하네, 그자? 통으로 하니까. 진짜 맛이 좋다.
이러면 또 별미야.
숙주 같네? 숙주하고, 뭐,
숙주하고, 우리 뜯어온 배추하고, 솎아온 배추하고,
야, 딱 좋으네. 네, 잡냄새도 안 나네.
계피가루도 좀 넣었어.
아, 산초.
맛있어요.
여보.
응?
야가 기름진데 딱 김치 하나 탁 먹으니까 막 개운해진다.
응.
<laughs> 이게 원래는 막 숯불에 굽고 이러면 더 맛있을 낀데 뭐 여건이 안 되니까.
한번 구워 먹지 뭐, 숯불에. 절로 맛있으니까 절로 고개가 끄덕끄덕.
맞아.
인정. 소금구이는 어때? 해볼까?
소금구이는 담백하지?
응?
담백하지? 어때요? 굵은 소금만 딱 뿌렸는데. 간이 되긴 됐어?
그렇죠.
당신 푹 쉬라 하더라, 직원들이. <laughs> 원장님 푹 쉬세요. 감사. 근데 당신 집에 있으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지? 응? 워낙에 활동 팔아가지고.
아침형이고, 나는 아침형이고, 이 장어는 저녁형이다.
왜?
백마강 달밤, 달 뜰 때 움직이는 거야.
그 자기 얘기지? <laughs> 그럼 어떻게 돼? 궁합이 딱 안 맞네?
맞지?
어떻게?
음양.
음양? 만날 길이 없는데?
음양이 맞는 거죠. 맞는 거죠.
그런 뜻으로 몸이 막 한 2시간을 막 밭을 헤집고 다녔더니 몸이 막 피곤하니까 국물 더 있어요, 뭐. 국 한 냄비 끓여놨어.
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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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음.
아유, 오랜만에 이 꽃가옷 입고 나왔는데 둥지님들 만난다고 이렇게 화려한 꽃가옷 입고 나왔어?
음.
응?
자기하고 내하고
응.
저 갔을 때 샀던 거 아이가? 하와이 신혼여행 갈 때 입었던 거.
요거 남으면 이렇게 밥 싹 해서 덮밥 탁 올려갖고요.
음. 음.
뭐 계란물 쫙 뿌려가지고 쫙 이렇게 해가지고 덮밥으로 먹으면 돼.
아, 그래?
그래. 다 먹으면.
음.
아, 다 못 먹으면.
음.
뭐 활용할 방법이 얼마나 많아. 아, 여기다 밥을 조금 넣어야 되겠네. 장어덮밥이지, 그러면 그게.
돌아와.
밥하고 먹으니까 딱이네.
음. 진짜 국물 맛있네.
맛있죠?
음.